코리아 당구 그랑프리 서바이벌 1차 대회 결승. 김준태 선수가 샷을 성공시키고 이야, 묘기샷, 저거 어떻게 치는 거냐? 예술구 치네 등 채팅창에서 많은 시청자들이 뜨거운 반응을 보였습니다. 지난 서바이벌 결승전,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네, 안녕하세요. 당구를 좋아하는 당구왕 김빠따입니다. 코리아 당구 그랑프리 서바이벌 1차 대회 결승. 김준태 선수가 멋진 one bank shot을 보여주면서 실시간 온라인 관객들의 환호를 자아냈습니다. 반응들이 굉장히 뜨겁죠? 이번 공은 보기에 비해 쉽고 활용도가 굉장히 높은 공이라 생각해 여러분께 꼭 소개해드리고 싶어 영상을 제작했습니다. 저의 생각과 여러분의 생각이 다를 수 있는 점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영상 함께 보시죠. 어떤가요? 아마 몇몇 분들은 이 초이스를 봤을 거라 생각합니다. 당연히 이걸 쳐야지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다른 초이스는 뭐가 보였나요? 저와 비슷할 것 같은데요. 저는 일단 앞돌리기 대회전, 대회전을 응용한 reverse end, 3 bank shot 정도가 보였습니다. 앞돌리기 대회전부터 볼까요? 못 칠 정도는 아니지만 많이 예민한 공입니다. 엎드려 보니 부담감이 꽤 크게 왔습니다. 얇은 두께를 겨냥한 상태로 평범한 그립을 사용해주세요. 절대 가속이나 임팩트를 주면 안됩니다. 등속 스트로크가 유리한 것 같습니다. 리버스 엔드는 어떨까요? 이놈도 못 칠 정도는 아닙니다. 하지만 일반적인 경로는 아니라 정확한 포인트를 집어내기가 어렵습니다. 이적구의 방수도 적고요.
너무 강하게 치지 않고 원쿠션까지만 수구를 꺾어 놓는다는 느낌으로 쳐야 합니다. 3 뱅크샷입니다. 일반적으로 치시면 됩니다. 앞에 두 놈보단 3 뱅크샷이 더 쉽게 느껴집니다. 김준태 선수가 초이스한 뱅크샷 bounding은 어떨까요? 저였어도 뱅크샷 bounding을 초이스했을 겁니다. 이 공이 다른 초이스들보다 확실히 쉽게 느껴집니다. 보기엔 굉장히 난이도가 있는 공 같지만 요령만 아시면 누구나 칠 수 있습니다. 저희 옆집 개 뽀삐도 칠 수 있을걸요?
나가 이 자식아!
스트로크 시 짧고 간결하게 앞으로 밀리는 힘만 전달시켜주면 됩니다. 원리는 볼포스트의 bounding과 똑같습니다. 1적구를 맞고 나오는 공을 밀리는 힘으로 다시 들어가게 하는 거죠. 똑같이 치되 쿠션만 먼저 맞으면 됩니다. 상단 당점을 수구에 전달시켜 장쿠션, 1적구, 장쿠션, 단쿠션, 밀려서 다시 단쿠션, 2적구의 경로로 득점이 가능합니다. 그럼 뱅크샷 bounding 응용이 가능할까요? 이 배치도 같은 방법으로 득점이 가능합니다. 역회전을 one tip 정도 잡아주고 수구가 단쿠션 라인에서 나오지 못하게 꿍 하고 밀어주시면 됩니다.
간단하죠? 어렵게 느껴지시나요? 원쿠션 지점에서 공이 출발한다고 생각했을 때 이런 배치가 됩니다. 이 공을 볼 퍼스트로 bounding을 치라 하면 다들 어렵지 않다고 느끼실 겁니다. 사실 똑같은 공인데 말이죠. 비슷한 배치지만 전 배치보단 약간의 컨트롤이 필요한 공입니다. 난이도가 조금 더 높습니다. 간결하게 시도하세요. 미는 힘이 너무 강하게 들어가면 수구가 계속 앞으로 가 득점이 안됩니다. 오늘은 코리아 당구 그랑프리 서바이벌 우승자, 멋진 bank shot bounding을 보여준 김준태 선수의 배치를 분석해봤습니다. 이 공은 써먹을 때가 굉장히 많으니 여러분들도 꼭 연습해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감을 잡으시면 무지하게 많이 치게 될 겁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좌측 하단에 구독 버튼이 있으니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과 댓글은 큰 힘이 됩니다.